뭐 미니언즈네.
예.
すげえなお前も.
예, すげえだ お前, 오래.
야, 덕배야.
すげえだっつの, 예.
야, 덕배야.
예.
야, 덕배야.
예.
보고 싶다.
뭐야, 너 김범수야?
어?
보고 싶다.
싶다. 보고. 너 내일 연이 따라서 와라.
연유 형이 내일 왜?
연이 내일 나 보러 온다.
어우, 진짜?
응.
일하러 가네.
어떻게 알았지?
<laughs> 이번에 너 연유 형한테 그거 너 협박하지 않았었냐? 그 생각해보니까.
아니야, 연이 그 내일 나랑 서울에서 반지 만든다.
뭐야, 데이트하는 거야?
응. 너도 같이 만나자. 그 다음에 첫 거임.
어, 저 내일 바빠요.
왜요?
나 내일 일 있을걸?
너도 반지 만들면 될걸?
내가 반지? 갑자기요?
야, 햄찌 여러분들, 하루가 만든 수제 반지를 얻고 싶지 않습니까?
뭐야, 얘.
하루가 직접 만든 수제 반지 어떠십니까?
뭐야?
그 다음 주 어디 보자. 월요일 아니 화요일 하루 방송에서 그 룰렛으로 딱 3명만 추첨해서 드리겠습니다. 하루에 만들러 가자 이제.
미친놈인가 봐.
호수는 10호 고정이에요. 10호. 가자.
갑자기 반지를 만들지!
너도 만들자. 셋이 놀자.
나 내일 진짜 바빠. <laughs>
햄찌 지금 되게 좋아하는데?
아, 굿즈 발주 넣어야 돼!
그거는 내일 가서 나랑 같이 해. 우리랑 같이 하면 더 빨라.
시별로 멸치볶음년아!
<laughs>
<laughs>
잘생겨서 고마워.
아니,
응.
저 뭐냐.
응.
나중에 진짜 확실하게 좀 기회를 좀 만들고 좀 저도 빌드업을 하고 좀 진행을 합시다.
지금 빌드업 됐잖아.
뭔 빌드업이야. 그냥 와가 그냥 포크레인으로 밀어버렸잖아, 그냥.
하지만 애들이 좋아하죠?
아니, 뭔 반지를 갑자기.
야, 너 우리랑 가서 안 만들면 만들어가 귀찮을걸? 그거 만드는데 한 개당 2시간 걸려. 너 심심해서 못 버틸걸?
그럼 내일 6시간 걸린다는 거네요?
오, 아니, 한 7시간, 8시간 걸린다는 건데?
오, 저 내일 바빠요.
아니요, 같이 가죠. 야, 애들 거 3개 만들고 니 거 1개 만들면 너도 4개 만들어야 돼, 결국에. 똑같아. 나도 4개 만들러 가. 5개인가? 아무튼.
아니, 갑자기 웬 반지야, 갑자기.
근데 너보단 내가 더 빠를걸? 아, 그, 연희는 원래 이제 그 팬들 보상에 이번에 뭐 반지가 들어갔대. 그래서 나보고 반지를 만들어 같이 가재. 그래서 내가 원래 이제 작년에 한번 외쳤거든. 반지 다시는 안 만들어. 왜냐 그때 10시간 다니까 아, 연희가 옆에 있으면은 좀 같이 떠들면서 시간을 보낼 만하지 않을까? 그래서 좋아! 해서 난 이번에 했고, 그게 나랑 연희는 이미 결정된 상황이고.
그러니까 그 결정된 상황에 저를 왜 켜놓냐고요, 자꾸. <laughs>
재밌잖아요.
야, 내일 그러면은 결과 그것도 마시자.
결막염?
어, 아니, 아니, 아니.
뭐라고?
내일 겸사겸사 그것도 마시자.
뭐, 아,
그, 내가 마셔보고 싶다고 했던 거.
아이, 뭘, 아이, 내일 너무, 아, 너무, 너무 갑작스럽잖아.
갑작스럽지만 좋지. 제가 내일 좀 비싼 와인, 아, 비싼, 내일이 아니야. 제가 비싼 와인 한번 먹어보고 싶다고 했어요. 하루한테 저번에. 그 애들이 전문 주류점 가면 좀 더 싸대요.
그리고 갑자기 저기 뭐냐,
걸렸다. 바로 걸렸다, 돔페리뇽.
룰렛을 갑자기 해버리면요.
예.
사람들이 당황하잖아요.
어쩌라고. 애들아, 괜찮지, 햄찌들. 햄찌들, 혹시 많이 당황스럽고 힘들고 막 괴롭고 그래? 막 뽑을 수 없을 거란 너네 미래에다가, 소비하고 싶지 않아? 어차피 나는 못 뽑을 거니까 하면서 이렇게 막 화내? 아니지, 괜찮지. 못 뽑아도 그냥 재밌지. 그치? 야, 혹시 내가 못 받아서 남이 받는다고 해서 그 사람을 막 죽여버리고 싶거나 막 그런 감정에 휩쓸릴 것 같아? 아니야?
아, 내 룰렛 너무 힘들어요, 진짜.
아니라고.
<laughs>
질투 안 하지, 그치? 다 같은 햄찌지, 그치?
예전에 룰렛 한 번 했다가 저 컴퓨터 박살날 뻔했어.
아,
터질 뻔했어.
하루야 기대한대. 그래서 안 해? 딱코칠한다.
너무 좋은데 히히으.
햄찌단 너무 좋아한다는데? <laughs> 놀랐다. 지금 찐반응. 야, 진짜 사이코들은 진짜 생리반응 존나 투명하구나.
<clears throat> 아, 그러니까 요번에 내가 굿즈를 낼 때 저 마플샵 끼고 만드는 거기 때문에 저 반지는 솔직히 말해가지고 거기서 이제 만들면은 그렇게 막 엄청 내가 원하는 그런 느낌으로 못 만든단 말이야.
<laughs> 예, 예.
그래서 일부러 주얼리 그냥 굿즈 그 반지를 뺐어요.
그치. 응.
그래서 이제 애들이 항상 이제 많이 물어보더라고. 반지는 없냐고.
아, 이번에 한번 만들자. 너랑 커플 반지 직접 만들자. 사실 근데 그 굿즈가 직접 만든 거에 의미가 있는 거다.
그래서 일단 오늘 저녁 중으로 제가 좀 중간에 연락을 한번 드릴게요. 그냥 상황 보고.
야야, 그 반지 만든 데 나 5만 원 든다.
햄찌야 기대해도 되니?
개당.
아, 돈은 딱히 중요하진 않아.
중요해.
우리 애들 껴준다고 생각하면 그게 중요하진 않은데, 근데 이게 되게 시간이 문제라서.
오.
와, 덕배가 만들어준 반지라니 너무 좋다.
어. 야, 야, 나랑 연이랑 같이 만들면 같이 밥도 먹고 떠들면서 놀.
그, 일단 제가 오늘 저녁 중으로 좀 말씀드릴게요, 한번.
저녁이 20, 30분 남았는데요?
저기 너 방송하는 동안 일단 방송하고 있어 봐.
고민할 거야?
아니, 나 일단 할 일 좀 다 끝내놓고 이게 오늘로 다 끝나는 거면은 가는 거고.
아, 오늘 내려, 너 내일 근데 휴방이냐?
나 아니다, 내일 방송해.
하루야, 우리 집 주소는 대한민국 어쩌고. 배송 부탁해.
야, 그, 뭐, 휴방해야겠는데?
덕배야 기대한다 히히윽 방금 감사합니다.
<laughs> 내일 뭐 늦잠이랑 합방 그런 건 아니지?
어, 내일, 어차피 늦잠이 내일 그거 아니야? 천일?
아, 맞아. 내일 늦잠을 위해서 비워주고 너 오면서 그냥 운전방송해, 연이랑. 나 요새 드라이브 방송하니까 애들 진짜 좋아하던데?
뭐, 연이 형이 켜주면 상관은 없긴 함.
아, 연이가 세팅 다 해줄 거 아님.
옆에서.
<laughs> 나 요새 선 바이저 거치대 알지? 하루야.
아하.
어, 선 바이저 거치대 사가지고 거기다가 <laughs> 걸어놓고서 방송함. 아, 물론 화면은 그냥 일러스트 띄우고.
너, 저기 뭐냐.
응.
너 내일 방송해?
나 내일, 아니, 그 일단 휴방이긴 한데 너네 오면 너네랑 같이 잠깐 떠드는 건 상관없음. 돔페리뇽 뭐 한 잔 리뷰해봐?
만약에 여러분들 제가 휴방이 아니라 어떻게든 방송을 키는 걸로 해서 루이랑 같이 루이 집에서 다 같이 키는 걸로 하면은 그건 괜찮나요?
어, 당연히 괜찮을 걸. 근데 드라이브 방송하니까 그게 더 재밌을걸?
드라이 방송은 일단 대면 하는 거고.
애들 진짜 좋아할 것 같은데.
왜냐하면, 왜냐하면은 나 핸드폰으로 이제 내비게이션도 키고, 아, 연영폰이 있구나.
연이 폰이 있잖아.
뭐 어떻게든 방송은 하긴 할 거야. 할 거면야 할 순 있어. 하려면야. 뭐 문제는 안 되는데.
연이도 좋아하지 않을까? 너가 태워주면은? 너가 태워준다면 걔 방송 세팅은 다 해줄 것 같은데.
일단은 저게 뭐냐, 일 좀 바로 하러 갈게요. 덕분에 좀 밥 좀 먹고 오려고 했는데요. 일단 일부터 일단 좀 하고 연락드릴게요.
아, 어, 알았어.
예.
와, 덕배가 드디어 나 만나줄 생각해, 얘들아.
예.
우리 한 반년 만이지?
예.
에, 들어가세요.
예.
예.